안녕하세요. 삼천리 가주열점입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2023년 팬텀 QSF플러스 모델입니다. 칼라는 지금 보시는 엘레강스 화이트 모델이랑 블랙 컬러 두 가지로 출시되었습니다. 팬텀 QSF 플러스는요, 20인치 접이식 전기자전거입니다. 브레이크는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고요. 제동 시에는 브레이크 센서가 작동이 돼서 모터로 가는 전기를 자동으로 차단해 줍니다. 기아는 시마노 7단 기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파스랑 스로틀 이렇게 두 가지 방식으로 탈 수 있는데, 파스 모드로 하게 되면은 165km 주행 가능하고요. 파스 1단으로 했을 때, 그리고 이제 스로틀로 탔을 때는 70km 주행이 가능합니다. 금년도 출시 가격은 이제 160만 원이고요. 작년하고 이제 올해 비교했을 때 아주 큰 변화가 있었는데, 기존의 시트 포스트형 배터리에서 슬라이드형 배터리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용량도 작년에 14A에서 올해는 20A로 약 6A 정도 용량이 크게 확대되었고요. 모타도 작년에 350W 출력 모타에서 올해는 500W 모타로 바뀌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관련 법이 개정이 되면서 전기자전거의 이제 그 범주에 그 500W 미만으로 상향이 되면서 팬텀 QSF 플러스도 500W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 힘으로 이제 가늠하자 그러면 기존에 이제 45Nm에서 60Nm로 이제 up이 되었기 때문에 그 허브 모터 350W 허브 모터가 이제 지니는 그 출력 부족에 대한 뭐 언덕 이런 구간에서 그 출력 부족에 대한 어떤 그런 게 아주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 대비해서 금년에 이제 가격이 좀 인상은 되었지만, 제가 봤을 때는 배터리라고 하는 그 자전거에서 이제 많은 비중을 차지하죠. 배터리가 14A에서 이제 20A, 6A가 증가하고, 또 모타도 350W에서 500W로 이제 power up이 됐는데 인상폭은 160만 원. 가격 오른 거에 비하면 가성비는 오히려 작년보다 더 좋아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작년에는 이제 시트 포스트형 배터리를 채택했기 때문에 그 안장 그 최저 높이가 높았어요. 그래서 권장 키가 165cm 이상이었는데, 금년에는 이제 요 슬라이딩으로 바뀌면서 또 이렇게 안장을 최대한 낮출 수 있게 이제 형태가 바뀌면서 155cm부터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작년에 여성 라이더분들도 많이 와서 관심을 갖고 그랬는데, 좀 키가 작으신 분들은 타고 싶어도 부담스러워서 못 탔던 경우가 있었는데, 올해는 이제 그런 현상은 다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슬라이딩 배터리로 장착이 되면서 전체적인 그 휠베이스, 전체적인 이제 가로 길이가 약 10cm 정도 더 늘어났습니다. 디자인적으로도 더 안정됐거든요. 요 제품으로 이제 뭐 여행도 하시는 분도 있고 뭐 배달 같은 업무도 이렇게 병행하시는 분도 있는데, 요 뒤쪽, 안장 뒤쪽 요 짐받이 쪽 길이가 더 늘어나면서 뭐 가방이나 이런 본인들 용도에 맞게 뭔가 개조 작업을 할 때 좀 더 용이하게 이제 변했습니다. 요 슬라이딩 배터리는 안에 이제 그 전원 스위치가 따로 있고요. 또 USB 출력 포트가 있기 때문에 IT 기기나 스마트폰 같은 것도 외부에서 이렇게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팬텀 Q SF 플러스는요, 물론 이제 디자인이 이렇게 젊은 감각으로 나와 있고 약간 부피가 이제 이렇게 좀 콤팩트 하다 보니까 뭐 배달 업무 같은 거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용도에 따라서는 이제 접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접어서 어떤 공간이나 어떤 이동할 때 또 손쉽게 할 수 있게 나온 제품입니다. 뭐 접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요, 핸들을 이렇게 한번 접고 몸통을 반으로 접으면요, 요 자석이 있어 갖고 이렇게 딱 붙거든요. 이런 형태. 25.1kg거든요. 웬만한 남자분들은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라이트하고 전방 라이트, 뒤에 이제 후미등, 또 요 좌우 사이드 등까지 이게 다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켰을 때, 라이트를 켰을 때 밤에 이제 보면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또 삼천리만의 이제 그 제품 철학이 있죠. 보이지 않는 곳까지 꼼꼼히 한다는 그런 거. 팬텀 QS 플러스의 이제 그 중요 전기에 관련된 전선은요, 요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프레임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외부의 어떤 환경적인 요인, 뭐 비나 뭐 어떤 오염물질, 뭐 자외선 이런 걸로부터 보호가 되고요. 또 올해는 여기 보면 이제 체인 이탈 방지 브라켓을 또 얘네가 삼천리에서 설치를 해놨어요. 그래서 사실 그 일반 자전거에 비해 이제 요 체인 라인이 요 짧기 때문에 어떤 요철이나 이제 불규칙한 어떤 그런 페달링이나 이제 이런 게 있을 때 체인이 가끔 빠지기도 했는데, 아예 빠지지 못하도록 이제 기계적으로 이렇게 그 체인 이탈 방지 브라켓을 설치해 놔서 역시 삼천리다. 참 보이지 않는 곳까지 꼼꼼히 이제 만들어 놓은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안장도 이제 우레폼 안장이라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면 굉장히 탄력이 좋거든요. 또 전립선 안장이고 해서 안장통 같은 게 좀 현저히 적고 오래 써도 이제 형태나 이런 게 변하지 않는 게 또 특징입니다. 방수 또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앞에 이제 서스펜션이 달려 있어서요. 안 좋은 길이나 뭐 요철 같은 데 지나가도 요게 이제 충격을 다 잡아줍니다. 성능이랑 가격 이런 거 봤을 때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게 오히려 요 팬텀 QSF플러스 모델 같습니다. 160만 원에 출시되었지만 20A 대용량 배터리를 장착하고 또 500W 출력의 모터를 장착한 팬텀 Q SF가 가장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